교재 137페이지에 보면 고유목적사업준비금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과세 이연하는 거예요. 나중에 목적사업에 쓰겠다는 이유로. 그래서 조문을 먼저 보면 29조에 있어요. 비영리 내국법인, 법인으로 보는 단체의 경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단체에만 해당한다. 왜 그러냐면 종중 같은 경우 있죠. 종중. 그런 데는 고유목적사업준비금 설정을 못해요. 그러니까 모든 유형의 법인으로 보는 단체는 원래 비영리 법인이잖아요. 그 중에 일부만 돼요. 일부만. 참고하시고, 각 사업연도의 결산을 확정할 때 그 법인의 목적 사업이나 혹은 뒤에 지정기부금 있잖아요. 에 지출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어디에다 쓸지가 정해져 있죠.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손비로 계산하면 각 사업도 소득금액 계산할 때 손금에 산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 1호가 있죠. 한도에 한도. 다음 항목의 금액. 그러니까 가나 다는요 100%라는 얘기예요. 이자소득 금액 전부 다, 배당소득 금액 전부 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게 바뀐 이유가 사실 있는데, 저희 이제 다녔던 회계법인 선배가 요거를 해가지고, 군인공제나 건설공제 조합이 있어요. 건금공 뭐 이런데, 아니면 사학연금 뭐 이런 데들이 있는데, 이런 데들 공제가 비영리거든요. 근데 여기서 PF 자금이라고 해가지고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해서 돈을 빌려준 게 있어요. 근데 당시에 50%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비영업대금의 이익이다 라고 해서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50%만 설정을 했어요. 근데 그 양반이 좀 아이디어가 좋았지. 이거 일반 이자와 다를 바가 없다. 비영업대금의 이익이라고 보기 어렵다. 금융 구조를 보고 그렇게 해서 100% 받아야 된다라고 해서 경정청구를 했어. 그래서 세액들을 다 돌려받았어. 공제애들이. 수수료만 한 회사에서 보통 10억씩 받았어. 성공보수만 실제. 그래가지고 이게 법도 바뀐 거야 그때. 얘네들은 100%다 해서 바뀐 거고, 그거 조금 이따 더 설명해 줄게. 그 애들이 무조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공제 애들도 선수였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거든요 실제로. 좀 이따 얘기해 주고. 2호는 이제 50%, 다른 사업소득은 50%라는 얘기예요. 근데 뭐 80%짜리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 세무회계 같은 거 보면 다 100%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조세특례 제한법에 따르면 사립학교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는 고유목적 설정 준비금 율이 달라. 대부분 학교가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걔네는 100%야, 100%. 다른 일반 사업소득도. 2항을 보면 이게 보면은 1항의 파란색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손비로 계산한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이 얘기는 결산 조정을 전제로 하는 거야. 근데 비영리법인들도요, 회계감사를 받아. 그러다 보니까 회계 기준에 따르면 이런 거 비용이 아니에요. 준비금 설정하는 건 회계 기준에 따르면 기업회계 기준 위배하는 거야. 비용 막 잡을 수 없죠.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회계학 배울 때 그런 거 배우죠. 이게 재무제표 이용자 중에 종업원이 있다라고 듣지. <laughs> 그쵸? 재무제표 이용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종업원이 있다고 배우잖아. 처음 들어봐요? 주주나 채권자만 보는 게 아니라 종업원도 회사 재무제표 되게 중요해. 현대차에서 노조가 엄청 열심히 본단 말이야. 왜냐면 성과급 같은 게 성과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러다 보니까 회계 기준에서 비용을 임의로 계산 못한다고. 그러면 종업원들에게 성과급 주기 싫은 회사는 그냥 비용 막 때려 넣을 거 아니야. 그런 거 안 되거든. 그래서 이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일반 회계 기준 IFRS든 다 마찬가지고 비용을 계산할 수 없단 말이야. 뭐 보수적으로 비용 아무거나 때려 넣는다고 회계 기준이 다 인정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회계감사 받는 회사들은 결산 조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가? 세무조정을 손금 산입할 수밖에 없지. 그래서 2항에 풀어준 거야. 회계감사 받으면 손금에 산입할 수 있다. 신고조정으로. 대신에 잉여금 처분을 해야 되는 거야. 잉여금 처분은 즉 수익사업의 재무제표에서 잉여금 있을 거 아니야. 그걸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으로 전입해야 돼. 의미 이해하시겠죠? 잉여금 처분을 하지 않는 경우는 우리 신고조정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신고조정 할 때 잉여금 처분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번에 했었던 잉여금 처분에 의한 신고조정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보시면 돼요. 사망은 뭐냐면 그렇게 미리 쌓아놓은 돈은 지출을 해야 되죠. 5년 안에 지출하는 요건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X1년, X2년, X3년에 쌓아놓고 X4년부터 쓴다고 하면 이 돈은 X1년에 계산한 것부터 사용한다고 봐야지. 그래서 먼저 계산 사업연도에 고유목적 사업준비금부터 차례로 상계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럴 수도 있죠. 이게 과세 이연 정책이지만 벌자마자 그에 다 써버린 애들도 있겠지. 좋은 일 그냥 팍팍 써버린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나중에 쌓을 돈에서 먼저 썼다라고 해도 되죠. 아니면 원본을 잠식하면서 쓸 수도 있지. 그럼 벌 돈에서 상계했다고 볼 수도 있잖아. 그게 아래에 있는 내용이에요. 초과하여 지출하면 계상할 준비금에서 쓴 거로 보겠다. 다음 페이지에 가보면 이제 5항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쌓아놨는데 사용을 안 해. 그러면 5년이 지나면 입금에 산입하는 거예요. 아니면 거기 그런 목적사업을 폐지하거나 블라 블라 있죠. 그래서 해산하거나. 자, 고유목적사업준비금 손금산입의 취지입니다. 취지.
그래서 수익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공익적인 용도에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과세하면 공익활동을 저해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에요. 공익활동을 저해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비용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조건부라는 거죠. 공익활동에 사용할 것을 조건으로 미리 손금 산입해 주는 거예요. 지출하기 전이라도 일종의 과세 이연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회계감사 받는 법인은 신고조정을 통해서 손금 산입하는 것도 허용을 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잉여금 처분을 해야 되는 거지. 근데 아까 같은 케이스에 경정 청구가 가능하냐 이거야. 고유목적사업준비금을 100억을 써야 되는데 50억만 쌓았다 이거야. 추가로 손금 산입이 가능하냐의 문제가 있었어. 손금 산입은 가능해. 경정 청구를 통해서도 손금 산입은 가능한데 단 전제 조건은 뭐냐면 잉여금 처분이 되어 있었어야 돼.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이 하수들은 이렇게 내가 올해 번 돈 있잖아요. 그러면 번 돈이 100억이잖아. 그런데 고유목적 사업준비금 50억만 쌓을 수 있어. 그럼 하수들은 50억만 전입을 하는 거야. 잉여금 처분을 50억만 해놔. 고수는 다 필요 없어. 그냥 100억 다 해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혹시라도 손금이 늘어날 수 있잖아. 그때를 대비해서 잉여금 처분은 다 해놓는 거야. 그래서 군인공제회 등등의 각종의 공제회는 그의 번 돈은 100% 고유목적사업준비금으로 계정 대체를 해놓습니다. 그러니까 선수가 아니면 경정청구가 안 되는 거지. 이미 다 해놓은 거야. 50억만 손금 산입하더라도 준비금에 전입하는 거, 이익잉여금 처분 있잖아요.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으로 돌려놓는 거 있지. 다 해놓는다고. 이해하시겠죠? 그 내용이 동그라미 2번에 나와 있습니다. 사용 의무 보시면 돼요. 목적사업이나 지정기부금에 5년 이내에 사용하면 돼요. 근데 사용하지 않으면 일시 환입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자 5년이 지나서까지 사용하지 않으면 이자 상당액까지 함께 추징을 하는 거야. 이자 상당액까지. 연 한 8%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한꺼번에 환입을 하는 문제가 있어. 근데 대법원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어. 수익사업에 사용하던 건물을 팔았어요. 그러면 이익이 많이 생겼겠지. 처분이익이. 근데 얘네들이 이거를 이제 목적사업에 쓰면 되는데 어떻게 했냐면 일단 또 건물을 산 거야. 지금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과세관청은 5년 지날 때까지 기다릴 것도 없다. 니들은. 수익사업에 바로 건물을 샀으니까 목적사업에 쓸 돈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일시 환입해버린 거예요. 의미 이해하시겠죠? 근데 이쪽의 주장은 5년 기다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5년 안에 무슨 일이 어떻게 있을 줄 알고. 근데 법원도 이거에 과세관청에 손을 들어줘. 왜냐? 한번 볼게요.
밑에서 네 번째 줄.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은 실제 고유목적의 사업에 사용하도록 강제하는데 그 취지가 있는 것이므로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고유목적이 아닌 수익사업의, 자, 키워드네. 전용. 이미 다 써버렸다는 거죠. 그쪽에 전용하여 더 이상 고유목적 사업에 사용할 수 없음이 분명해진 경우에는 수익사업에 전용한 때 일시 환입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하기 힘들어요. 아니 단타도 칠 수 있는데 그 수익 건물 샀다가 5년 안에 처분해서 그거 다 써버리면 되잖아. 근데 사람을 이렇게 의심을 하냐 이거지. 쓸 수 있잖아. 쓸 수 있잖아. 왜 이렇게 의심을 해? 근데 마누라하고 똑같아. 어쨌든 <laughs> 의심을 해. 우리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단 말이야. 안 된다는 거야. 법원 입장은.